사순절 묵상 열네 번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아멘. 예루살렘 공회의 회원이자 유력한 가문의 후손이었던 니고데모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행하셨던 표적을 보고 그분이 바로 자신들이 고대하던 메시아임을 직감하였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점이 들었습니다. 그분이 행하시는 기적을 보면 분명히 메시아가 맞는데 그분의 행동, 가르침, 그리고 어울려 다니는 사람을 보면 전혀 자신이 생각했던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확인차 밤에 몰래 예수님을 만나러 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역시 정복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니고데모의 눈에는 예수님의 행동거지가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메시아라면 유능한 인재들을 포섭하고 정치 세력들을 규합해 이 땅의 왕으로서의 면모를 갖추는데 시간을 쏟아야 하는데 정작 예수님은 사회에서 버림받은 자들과 어울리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는 데만 집중하시니 그의 눈에는 전혀 이해가 가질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를 향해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우리는 볼 수가 없습니다. 어두운 땅에 희망이 없어 보이는 곳에 일렁이듯 일어나는 생명의 꿈틀댐을 볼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척박한 땅에서도 솟아오르는 그 생명의 신비를 전혀 볼 수 없습니다. 믿음의 눈이란 바로 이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를 볼 줄 아는 눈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시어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 아멘.